코코코코코코코코 잎, 코코코코코코코코넛. <laughs> 주니버 친구들 안녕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코코넛 열매가 달리는 야자나무야. 사실 친구들이 많이 들었던 코코넛이라는 건 코코스 야자나무의 열매야. 자, 그럼 이 맛있고 시원한 열매의 주인공인 야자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. 아차! 야자나무를 만나려면 따뜻한 나라로 날아가야 해. 조심해서 따라오라고. 아, 여기야. 좀 덥지? 야자나무는 주로 뜨거운 열대지방과 따뜻한 아열대지방에서 자라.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나무는 아니야. 우리나라의 경우엔 따뜻한 섬인 제주도에서 자라고 있지. 야자나무 키가 정말 크지? 이 줄기 끝엔 길고 큰 잎이 무리지어 달려있어. 친구들이 코코넛이라고 알고 있는 그 열매는 나무 꼭대기에 달리는데 종류가 다양해서 열매도 쌀알만큼 작은 것부터 멜론처럼 큰 것까지 여러 가지가 있어. 야자나무에서 나는 모든 것은 정말 유용하게 쓰여. 열매는 당분이 아주 많아서 과자나 음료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. 특히 코코 야자는 지방이 많아서 화장품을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인 야자유를 얻을 수 있어. 야자나무의 잎은 크게 9m까지 커지기 때문에 비를 막는 데 사용하기도 해. 모든 야자나무가 옆으로 넓게 퍼진 잎만 있는 건 아니야. 피닉스 야자나 워싱턴 야자처럼 잎이 부채살 모양으로 뾰족한 나무들도 있어. 이런 나무들은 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전시회 같은 데에서 장식용으로 많이 사용하기도 해. 주니버 친구들, 야자나무들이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는 줄 몰랐지? 앞으로는 코코넛 열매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야자나무들도 꼭 기억해줘. 안녕!